여기 계신 예수님의 은혜를 따라 3년 만에 재개된 청년부 여름 수련회 하세 좋습니다. 동현세 좋습니다. 어르신들 좋습니다. 솔로여도 좋습니다. 형제자매 구분 없이 다다 빠져드는 성령 충만 대성 청년, 여기는 수련회입니다. 대성교회 아창철학년부 이번에는 진짜 한다. 여기는 수련회입니다. 신나는 찬양, 꿀잼 레크레이션, 왁들어 노래방은 소목쌤 설교, 여름 휴가 분위기도 즐길 수가 있는 여기는 여름 수련회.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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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련회 놀거리 볼거리 다다다다 있습니다. 찬양부터 찬양, 찬양부터 레크, 찬양부터 설교, 찬양부터 기도, 찬양 레크 설교 기도. 우리 주님 성령 안에 좋습니다. 전능합니다. 좋습니다. 전능합니다. 좋습니다. 안 좋을 수 없는 청년부 여름 수련회. 아 좋아, 아 좋아. 언제 하지? 3일 동안 2박 3일 8월 14, 15, 16까지. 웰컴.